지금 정치권에서는 특별재판부 설치에 대해 찬반 논란이 뜨겁다. 특별재판부 설치는 특정 사건의 공정성과 신속성을 확보하기 위해 필요하다는 주장이 있는 반면 사법 시스템의 독립성을 훼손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된다. 찬성하는 쪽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첫째가 공정성 확보다. 사회적으로 큰 논란이 되거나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건은 기존 법원 시스템에서 공정한 판단을 내리기 어렵다는 인식이 깔려있다. 특별재판부는 이러한 사건을 전담하여 정치적 압박이나 여론에 흔들리지 않는 독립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 두 번째로는 신속한 재판이다. 일반 재판 절차는 여러 절차의 항소 상고 등으로 인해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 특별재판부는 사건을 신속하게 처리하여 지연된 정의를 막고 사회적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다. 세 번째로는 전문성 강화다. 특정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사건, 예를 들어 대형 금융범죄, 과학기술 관련 사건 등등과 같은 사건의 경우 해당 분야에 특화된 전문가로 구성된 특별재판부가 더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다. 위와 반대로 반대하는 쪽의 의견은 이렇다. 첫째, 사법 독립성 훼손을 우려한다. 특별재판부 구성 과정에서 정치적 영향이 개입될 수 있다. 특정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재판부가 결국 권력의 도구로 전락하여 헌법이 보장하는 사법부의 독립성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가 크다. 둘째는 형평성 문제다. 특정 사건만 특별하게 다루는 것은 법 앞의 평등 원칙에 위배될 수 있다. 똑같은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어떤 재판부에서 심리받느냐에 따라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다. 셋째는 기존 사법 시스템의 부정이다. 특별재판부 설치는 기존 법원이 제 역할을 못한다는 점을 인정하는 것과 같다. 이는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불신을 심화시킬 수 있다. 결론적으로 특별재판부 설치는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라는 두 가지 중요한 가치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는 문제다. 특정 사건의 정의를 신속하게 구현하려는 목표는 좋지만 그 과정에서 사법 시스템의 기본 원칙인 독립성과 형평성을 해치지 않도록 신중한 논의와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 이러한 논쟁은 결국 정의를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진다. 여기에 대한 해답을 찾자면 이러하다. 특별재판부는 말 그대로 특별한 재판부다. 기존의 재판부의 신뢰가 무너져서 생기는 현상이기에 특별재판부의 설치에 무게가 실린다. 대한민국 과거 역사를 되짚어보면 일제강점기에서 해방되고 친일청산이 완전히 됐더라면 특별재판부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을 것이다. 지금 검찰과 사법부의 수많은 인물들 중 친일파 후손들이 상당수 많이 법조계에 깔려있다. 친일파 재벌들과 유착하여 중대한 범죄들을 솜방망이 처벌하는 판결이 상당수 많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여전히 적용되고 있는 현실이다. 이런 것들이 쌓이고 누적되어 사법부의 신뢰도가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아 사법개혁의 여론이 높다. 그러나 특별재판부 설치가 누가 무슨 목적으로 누구를 판사로 임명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권력을 잡은 쪽이 부패하거나 믿음이 가지 않는 그런 집단이라면 특별재판부는 정치적 도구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위험하다. 결국 신뢰의 문제다. 권력을 잡은 진영이 깨끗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집단이라면 특별재판부 설치는 찬성해야 마땅하고, 반대로 그렇지 못한 집단이 특별재판부를 설치하겠다 하면 반대 의견을 내놓는 것이 마땅하다.